아, 사띠야 좋다. 촉촉하니 딱 마침 비가 안 왔어. 아, 일어나자마자 딱 나왔다. 또 좀 있으면 비가 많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산책부터 해놨고, 나의 일과 중에 무조건 해야 되는 일, 산책. 산책을 꼭 해놨고, 그 다음에 비 오는 날은, 시골에서 비 오는 날은 또 다른 작전을 세워야 되는 거죠. 에? 뭘 할까? 아, 책을 읽기도 하고, 근데 사띠야 티비 보는 것도 하기도 하고, 유튜브, 그리고 이제 일정을 정리하는 거, 아니 일, 일정이 아니고 그 이제 내가 뭔가를 기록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거, 나만의 노하우 같은 거, 나무 키우는 거에 노하우, 뭐 요런 거 기록을 할 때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기록을 할 수준이 됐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남겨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기억력이 자꾸 떨어지니까 나이 들면 무조건 기, 무조건 기록을 해야 된다고. 안 하면 또 내년 되면 또 까먹어. 그리고 또 어리버리버리한 짓 할 수도 있고 이래서 무조건 기록을 해야 되는 나이가 되어버렸고, 아, 비 오면 뭐 집에서 파전이나 구워 먹든지, 안 그러면 이거 제일 좋은 거는 또 운동 가는 게 좋은데, 하대 일로 봐. 운동 가는 게 또 참 좋은데, 깜빡 없네. 나 하자. 하자, 하자. 가자. 어느 어떤 일들이 요즘 참 재미난 대한민국인 것 같아. 아, 진짜 <laughs> 볼 꼴 안 볼 꼴 모든 거 다 본다는 거야. 재밌어, 재밌어. 재밌다고 이게 진짜로. <laughs> 자존심도 없고 양심도 없고 뭐 개판. <laughs> 아, 그래 우리나라 국민들이 대단한 국민들이야. 하여튼 하여튼 대단한, 진짜 대단한 국민들인 것 확실하고, 뭐 좀 모르고 이런 것도 있지만 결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 국민은 진짜 위대한 국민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완전히. 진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대한민국 앞으로. 음, 아름다운. 그리고 이제 내가 이거 어 감자꽃이 막 피네 여기는. 개인의 어떤 어떤 조건하고 이제 정치적 성향을 아주 간단하게 이제 평가했을 때, 어? 가진 게 재산이 많고 일단 평균 이상이겠죠. 그러고 어, 능력이 많고 능력이 좋고, 그리고 뭐 나이가 뭐 한 한창이고 이런 조건에 있는 사람들은 변화를 싫어하죠. 그게 이제 그대로 가는 걸 좋아하는 거야. 내 재산을 그대로 유지하고 세금을 덜 내고 싶어, 어? 자유롭게 살고 싶고, 요런 아주 간단한 <laughs> 조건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보수를 지향하죠. 보통 보면은. 어? 그게 보수의, 보수라는 그런 가치를 내가지고 내 삶을 그대로 지키자. 보통의 어떤 그, 그런 구조로 돼 있죠. 그런데 그리고 이제 뭐 가진 것도 없고 능력도 별로 없고 뭐 그냥 막 그냥 부지런히 살아가는 사람들 있잖아. 아무 그런 큰 그런 것도 없고, 어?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, 이런 사람들은 이제 평등, 조금 더 공평한 세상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고 주장하는 거죠. 그런 게 이제 한 명 뭐, 뭐 일명 말하는 진보나 뭐 요렇게, 어? 어? 더 공평한 세상, 뭔가 이런, 이런 걸 원하잖아. 나이 많고 뭐 이래가지고 뭐 할, 어? 국가적인 지원을 받아야만, 딱 빵빵한 지원을 받아야만 이게 생활이 평안해지고, 어? 여유로워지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하면 좀 진보 이런 거에 가까운 가치를 가지는 게 아주 간편하게 평가할 때 그렇게 되는 거지. 간편하게 단순화해 가지고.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안, 안 먹혀. <laughs> 가진 것도 없고 능력도 없고 나이도 많아. 그런 사람들이 보수를, 보수를 지향한다고. 어? 웃긴, 웃, 좀 웃긴다니까. 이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우리나라 역사가 전쟁이 일어났고 전쟁이 일어나고 그 나라를 빼앗긴 그 역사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그게 모든 정, 정치적인 평양을 완전히 이사 갈라 놓아 버리는 거지. 지금 또 남북이 이제 갈라져 있고. 그러니까 막 나이만 들면 무조건 보수라고 생각하는 그 정치 가치관을 내미는 사람한테 그걸 한다니까. 지, 지, 지지하고 사태 안 되겠다, 빨리 가자. 비 온다. 비 많이 온다. 안 돼, 안 돼. 비 온다. 그러니까 나같이 그냥 뭐 특별한 능력도 없고 재산도 없고, 어? 나이도 이제 천천히 많이 들어가고 이런 사람들은, 어? 보수, 보수보다는, 어? 약간 공평하게 잘 사는 그런 세상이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. 내가 뭐 만약에 내가 만약에 지금 한 재산이 한 삼, 사십억 있다. 어? 능력도 좋아. 나는 뭐 충분히 뭐 뭔가 해도 국가의 어떤 혜택을 안 받아도 돈을 많이 벌고 뭐 이렇게 잘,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야. 그러면 뭐 나는 뭐 당연히, 어? 보수의 어느 가치가 될 수 있겠지. 어? 재산도 많고 뭐 세금도 많이 내기 싫고, 어? 그냥 막 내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다 이러면 이제 자유롭게 살고 싶다. 그러면 이제 보수가 되는 거지, 한마디로. 그 보통 보면은 나이 젊었을 때는 막 진보적인 어떤 행동을 하다가 가진 게 많아지니까 막 다 변하잖아. 그, 그건 당연한 거야. 그건 당연하게 그렇게 산다고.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게 많아지고 뭐 능력이 좋아지고, 어, 권력을 가지고 되고 이렇게 되니까, 어? 김문수 그 사람이 옛날에는 최고의 그거였잖아. 운동 그 뭐 대학생 때 이럴 때는 뭐 사회운동 뭐 이런 거 했던 사람 아니야. 그 사람이 제일 앞장섰던 사람인데 <laughs> 근데 바뀌었잖아, 보수로. 그런 사람 엄청 많아. 그 정부 그 고위, 고위 관료 되거나 뭐 국회의원 되거나 뭐 이런 이런 기득권이 되면서.
하, 자기 상황을 보면서. 근데 꼭 그렇게 할, 그렇게 정치적인 생각이 자기가 뭐 능력이 있고 재산이 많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자기 가치관이 따라 정치 성향이 바뀌는 게 아주 그 좀 뭐라 해야 될까, 음, 똑똑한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. 똑똑하다고 해야 되나, 하여튼 그런 뭐 신념이 강하고 이런 사람이겠죠. 그런 사람도 많아. 가진 것도 많고 능력도 출중한데 나이 들어도 계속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고, 더 공평한 세상, 평등한 세상 이런 걸 만들겠다고 자기 가치관을 갖다가 유지하는 사람들도 많죠. 음. 기부도 많이 하고. 그게 쉽지 않다니까. 사람이 자기가 가진 게 많아지고 <laughs> 능력이, 능력이, 능력이라는 게 하여튼 지위가 높아지고 권력이 생기고 이러면 자꾸 그 국민들을 갖다가 지, 지배의 대상으로 본단 말이야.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. 근데 그걸 갖다가 계속 자기가 그런 마음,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아. 그런 사람들이 존경을 받죠. 받아야 되죠. 아무래도. 그리고 이제 조금 이 사람들이 이제 조금 그 높은 의식 수준이 됐을 때 이제 정치적인 성향은 또 달라, 달라지지. 그 사람들은 뭐 자기가 배운 거나 자기가 뭐 살아온 가치나 이런 거에 대해서 따라해서 자기가 뭐 보수니 진보니 할 수도 있고. 공부를 해보면은 자기가 뭐 보수적인 성향을 <laughs> 가지고 있는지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참 어렵다고. 우와, 이 봐봐. 우와, 붕어가 물이 내려오니까 막 짝짓기 하는 거야. 얘들이 산란을 하려고 짝짓기 하는 거거든요. 엄청 크다. 붕어 사십 센티미터 되겠다. 데데데데 데데데데. 나도 가진 게 많고 능력이 좋아가지고 어? 보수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. <laughs> 될 수 있을까? 내가 살아가는데 얼마나 돈이 많아야 그런 생각이 들까? 내 돈이. 오호.
하, 오늘은 요즘에 세상이 그러니까 그런 진보 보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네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어떤 가치관은 대부분이 보수적인 가치관이 많다고 봐야 돼요. 뭐, 뭐 재산이 많고 뭐, 뭐 능력이 좋고 이런 것보다, 이런 것도 보다는 그 배경이 옛날에 조선시대부터 내려왔던 그 가치가 보수적인 가치들이에요, 전부 다. 내가 봤을 때는. 데데데데 데데데데 데데데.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가 음, 대한민국이 되고 난부터 대부분이 보수를 지향했다는 정치 세력들이 정권을 잡았고 다 그렇게 와왔잖아. 그러다가 뭐 김대중, 김대중부터 그, 그거 했댔지. 최초 그거지. 그 진보 색채를 가진 정당이 정권을 잡았고, 그 다음에 뭐 노무현, 그러다가 어쩌어쩌 하다 보니까 김 노무현은 어떤, 어떻게 하다가 됐냐면은 진짜 인터넷, 인터넷이 그때 팍 생기면서 그 붐이 일어나면서 그게 대통령이 된 것 같고, 문재인은 그 뭐 탄핵 때 무슨 탄핵 정국되면서 뭐 어쩔 수 없이 그때 보고 자연스럽게. 지금도 진보가 원래 대통령 되기가 힘든데 <laughs> 민주당이 대통령이 되고 나오기가 힘든데, 어? 탄핵, 탄핵이 되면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그냥 또 밀리고 밀리고 하다가 대통령이 되는 것 같고, 김대중은, 김대중은 너무 차, 차 온다, 빨리 가자. 나가자. 넘어가세요. 넘어가서 차 온다, 차 온다. 비 온다, 차 온다. 그래. 김대중은 어쩌다가 대통령이 됐냐면, 김대중은 워낙 그때 좀 큰 인물이라서 그랬던 거 아닌가. 근데 기억도 안 난다, 야. 그때는. 언제, 오래됐잖아.
외환위기 때문에 그래 되는 것 같다. 그때 당시에 김영삼이가 정권할 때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그런 사회적 충격 때문에 이제 반대쪽으로 이제 정권이 넘어간 것 같아. 우리나라가. 우리나라가 뭐 신념을 가지고 정권을 바꾸고 이런 게 아니고 어떤 큰 사회적 변화가 팍 터지면 바뀌어 본다니까, 정권이. 윤석열이가 된 거는 코로나가 터지기 때문에 코로나 여파가 너무 이게 크게 크게 작용해 가지고 그 되지 말아야 할 사람이 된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끝. 집에 다 왔다. 끝.